예. 다 되셨나요? 네, 국민의힘 어, 조배숙 의원입니다. 아, 지금 여성가족부가 있는데요. 그 명칭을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사 년도에 이미 이 부분에 대해서 어, 국회 공청회에서 여성발전기본법을 성평등기본법으로 개정할 것인지 그때도 논의가 됐는데, 성평등이라는 용어가 이 제삼의 성, 성적 지향 등 이 젠더 이데올로기하고 연결돼서 어떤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우려 때문에 어, 이제 이, 이 부분이 어, 좀 그 반대에 부딪혀서 이것이 제대로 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도 어떤 충분한 사회적인 합의나 이런 것도 없이 이렇게 변경하려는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하려는 이 부분에 대해서 반대하려는 이 그 단체가 있습니다. 이 성평등 가족부 반대 대책위원회, 거기에서 이 반대하는 취지로 기자회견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참석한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리 동반연 운영위원장이신 길원평 교수님, 그리고 어, 수도권 기독교 총연합회 박종호 사무총장님, 그리고 십칠 개 광역시도 악법대응본부의 최광희 사무총장님, 그리고 자유인권실천 국민행동 대표 주요셉 목사님, 그리고 바른문화연대 하순아 대표님, 그리고 교육바로세우기 운동본부의 박소영 대표님, 그리고 또 어, 육진경 대표님 오셨나요? 오실 건가요? 예, 앞으로 오실 거고요. 또 정소영 변호사님, 아, 지금 육진경 아, 대표님 지금 오고 계시네요. 전국 교육회복교사연합의 전 대표이십니다. 자, 그러면 예, 앞으로 성명서를 낭독. 아, 길원평 교수님께서 오셔서 진행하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성평등 가족부 반대 대책위원회 대표를 맡고 있는 길원평 교수입니다. 어, 제가 왜 어, 이 성평등 가족부를 반대하는지를 간략하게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성평등이라는 의미 안에는 다양한 성정체성을 포함하는 평등 <clears throat> 또는 성적 지향 및 성별 정체성 차별금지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사실 이천십칠 년도 문재인 대통령 때 헌법 개정을 할, 하면, 하려고 하면서 헌법 삼십육 조에 있는 양성의 평등을 성평등 또는 평등으로 바꾸려고 했습니다. 어, 그때, 어, 양성평등을 성평등으로 바꿔서 동성결혼 합법화를 하려는 시도를 반대한다고 전국의 수많은 단체들이 목소리를 내었습니다. 그때 광주에서는 이만 명이 모이고 대전에는 삼만 명이 모였습니다. 결국 그때, 어, 헌법 개정을, 어, 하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성평등 가족부를 만들어서, 어, 결국 동성결혼 합법화를 하려고 하지 않느냐라고 우리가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칠백여 개 단체가 뭉쳐서 성평등 가족부 반대 대책위원회를 만들었으며 전국적으로, 어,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낼 예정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칠월 십이일 오후 두 시에 숭례문 앞에서 몇천 명이 모이는, 어, 집회를 할 예정이고요. 어, 저희들이, 어, 정부에서 저희들의, 어, 이 요청을 들어주실 때까지 계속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정부에서는 국민의 소리를 들으시고 성평등 가족부 추진을 중단해, 중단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먼저, 어, 발언하실 분은, 어, 십칠 개 광역시도 악법대응본부 사무총장을 맡고 계시는 최광희 사무총장님께서 먼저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 반대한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언론인 여러분, 저는 오늘 정부와 여당이 추진하는 성평등가족부 확대 개편에 대해 깊은 우려와 단호한 반대의 뜻을 밝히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금 정부가 말하는 성평등은 남자와 여자, 양성의 평등이 아닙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성평등가족부는 남성과 여성의 생물학적 차이를 부정하고 동성혼과 성별 자기결정권 같은 급진적 젠더 이념을 국가 제도의 틀 안에 들여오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젠더 이념을 국가 정책으로 제도화하려는 시도입니다. 이것은 가정과 사회의 질서, 자녀교육, 헌법적 가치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묻습니다. 누가 이 정책에 동의했습니까? 국민과의 충분한 논의 없이 이념 중심의 부처를 왜 밀어붙이는 것입니까? 모두가 알다시피 대한민국은 헌법 삼십육 조에 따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하는 혼인과 가족 제도가 보호받아야 합니다.
이런 헌법 가치를 뒤흔드는 부처를 우리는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지금 추진하는 성평등가족부는 다양성을 가장한 이념 독주이며 국민적 합의 없이 특정 사상을 관철시키려는 행정 폭주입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가 지키려는 것은 단순한 부처 이름이 아니라 건강한 가정, 헌법적 가치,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미래입니다. 우리는 기억할 것입니다. 그리고 행동할 것입니다. 자녀를 가진 부모로서, 헌법을 지키는 국민으로서 우리는 이 싸움을 결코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국민의 이름으로 이 부당한 개편을 저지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요구합니다. 첫째는 성평등가족부 신설 시도를 즉각 중단하라. 둘째는 이념 정책을 반영하려는 모든 시도를 철회하라. 감사합니다.
예, 그 다음 발언으로는 어, 전국교육회복교사연합 전 대표이신 육진경 선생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교육회복 교사연합 공동대표 육진경입니다. 성평등 가족부로 개편 확대하는 것에 대해서 강력히 반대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한 안정적인 울타리를 제거하지 마십시오. 성평등, gender equality는 남녀평등이 아닙니다. 동성혼, 성전환, 성소수자 차별금지법 추진, 포괄적 젠더교육, 성중립 화장실 등 가족 질서와 사회의 윤리를 뒤흔드는, 뒤흔드는 매우 위험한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로 이루어진 건강한 가정이 동성 커플 성전환자의 결합으로 대체되게 되면 우리의 아이들을 위한 안정적인 울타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아이들의 신체가 돌이킬 수 없이 훼손되어 불행하게 됩니다. 십 대 청소년들의 생식 기능을 영구적으로 파괴하고 가정을 파멸로 이끄는 일들이 이제 눈앞에 현실로 다가올 것입니다. 정서적으로 불안정한 십 대 시절 성기 제거 수술, 가슴 제거 수술, 호르몬 주입 등으로 돌이킬 수 없는 신체의 훼손인 성전환 수술 등으로 우리 아이들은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기 어렵게 됩니다. 생식기능이 훼손된 세대로 출산율은 더 하락할 것이며 이는 급격한 인구 감소로 국가의 위기를 초래할 것입니다. 젠더 성평등은 유행하던 이데올로기입니다. 서구 유럽에서 유행하다가 이제는 학문으로 접어들어 젠더 정책을 저들은 서서히 폐기하고 있습니다.
실패한 젠더 이념을 새로운 사조인 것처럼 국가 정책으로 실시하는 어리석음에 빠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평등은 아이들의 성 정체성 확립에 큰 혼란을 줍니다. 그리고 급진적인 젠더 이데올로기에 강제 주입당하게 되는 아동학대가 국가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남성과 여성이라는 생물학적 사실보다 개인의 주관적 느낌에 따라 성별을 선택할 수 있다는 성평등 교육은 학교 현장을 큰 혼란에 빠지게 할 것입니다. 이미 서구에서 많은 문제가 있다는 것이 드러난 급진적 젠더 이데올로기를 국가 주도로 강제 주입하여 학생들을 정신적으로, 신체적으로 학대하는 일이 합법적으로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현행법 체제 및 현재 시행되고 있는 이천이십이 교육과정에서는 성평등이 아니라 양성평등입니다. 그리고 성평등을 삭제하여 아이들을 보호하고 안전하게 자라도록 성전환, 조기 성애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충분히 고려하도록 교육과정에 나와 있습니다. 국민들은 남녀 갈등을 조장하고 젠더 이념을 국민 세금으로 전파하던 여성가족부가 폐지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성평등 가족부로 바꾸겠다는 발상은 국민의 뜻을 짓밟고 강제 이념 주입을 노골적으로 하겠다는 독재적 발상입니다. 아이들을 불행하게 하고 국가의 존립을 위태롭게 만드는 성평등 가족부로 개편하는 것을 강력히 반대합니다.
예, 다음으로는 자유인권 실천 국민행동의 주요섭 대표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기자 여러분. 아, 저희는 오늘 이 자리에서 어, 여성가족부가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하는 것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한번 제기하고 싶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정부 부서에서 가장 논쟁이 심하고 폐지가 논의된 부서는 여성부, 여성가족부밖에 없습니다. 시작은 여성부로 시작했다가 여성가족부로 했다가 계속 왔다 갔다 했다가 지난 정부에서는 폐지하는 쪽으로 갔다가 지금은 오히려 확대 개편하는 쪽으로 간다면 국민 간의 갈등, 특히 남녀 갈등을 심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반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어, 김대중 정부에서 시작할 때도 오히려 정부 부처를 축소하는 차원에서 처음에는 여성가족부를 공약으로 내걸었다가 취소했습니다. 그러다가 오히려 한나라당에서 주장해갖고 지금 여성부가 출-, 태동이 됐었는데, 현재 와서 이십여 년, 이십오 년이 지난 현 시점에서 볼 때 여성가족부는 그 본래의 기능을 상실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남자와 여자가 서로 상생하는 남녀 결혼을 서로 권장하고 건강한 가정을 지키려고 하기보다는 남녀 갈등을 부추기고 오히려 저출산 국가 부도 문제를 더욱 심화시키고 있는 악순환을 계속 유발시키는 부서가 여성가족부입니다. 그리고 여성들의 권익을 위해서 실제로 싸워왔느냐, 여성가족부가 지금까지 해온 일, 그리고 여성가족부가 지금 업무로 관장하고 있는 일을 다 살펴보시면 기자분들도 아실 겁니다. 이것은 꼭 진영 논리가 아니고 다음 세대를 위하고 대한민국의 건강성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국가적인 문제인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여성가족부는 오히려 폐지돼야 되지 성평등 가족부로 확대 개편한다는 것은 어불성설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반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제 어, 마지막으로 우리 교육 바로세우기 운동본부 박서영 대표께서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성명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확대 개편하려는 시도를 강력히 반대한다. 이재명 정부는 여성가족부의 기능을 확대 강화해 성평등가족부로 개편하겠다고 공약하였고, 최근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명칭을 변경하려는 시도가 본격화되고 있다는 언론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부처 명칭 변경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기본이 되는 가족제도와 성별 개념, 더 나아가 헌법적 가치와 현행 법체계 전반에 심각한 혼란을 불러올 수 있는 중대한 사안이다. 성평등이라는 용어는 국제적으로 젠더 이데올로기를 포함하고 있어 남녀 평등을 의미하는 양성평등과는 전혀 다른 개념이다. 성평등은 제삼의 성, 트랜스젠더, non-binary 등 남녀의 이분법적 성별 개념을 해체하고 다양한 성 정체성을 제도적으로 인정하자는 취지로 확장되어 사용된다. 이는 단순한 성별, 차별 시정의 차원을 넘어 가정과 사회, 교육과 법체계 전반을 통째로 바꾸려는 시도이며 국민 다수의 합의 없이 국가 정책에 젠더 이데올로기를 이식하려는 위험한 시도라 할 수 있다. 무엇보다 성평등이라는 개념은 인간이 남녀 두 성별로 이루어진 자연 질서에 정면으로 반할 뿐 아니라 대한민국 헌법에도 위배되는 위헌적 개념이다. 헌법 제삼십육 조 제일 항은 혼인과 가족생활은 개인의 존엄과 양성의 평등을 기초로 성립되고 유지되어야 하며 국가는 이를 보장한다라고 규정하고 있다. 이는 대한민국 헌법이 남성과 여성 이 두 성별을 전제로 하고 있음을 분명히 하고 있다.
그런데 성평등은 이 두 성별의 경계를 흐리고 다양한 젠더를 제도함으로써 헌법상 보호하고 있는 양성평등의 가족제도를 무너뜨리려는 시도이다. 이천십사 년 국회 공청회에서 여성발전기본법을 성평등기본법으로 개정할 것인지 논의될 당시에도 성평등이라는 용어가 제삼의 성, 성적 지향 등 젠더 이데올로기와 연결되어 정책적 혼란과 사회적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어서 국회, 학계, 시민사회는 충분한 논의 끝에 양성평등 기본법으로 법명을 개정하여 현재에 이르고 있다. 이러한 합의를 무시하고 여성가족부를 성평등가족부로 개편하려는 것은 국민적 신뢰를 배반하는 행위라고 본다. 또한 헌법을 비롯하여 민법상의 친족과 상속, 상속, 국민건강보험법, 가족관계등록법, 양성평등기본법 등 현행 법 체계는 모두 남성과 여성의 양성을 전제로 설계되어 유지되고 있다. 만약 부처 명칭부터 성평등을 전면에 내세운다면 관련 정책과 법률 해석에도 혼란이 불가피해지고 이는 국가 법질서 전반에 혼란과 갈등을 유발할 것이다. 이에 우리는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정부는 성경적 질서와 헌법 원칙에 반하는 성평등 가족부 개편 시도를 즉각 중단하길 촉구한다. 하나, 국회는 국민적 합의 없이 젠더 이데올로기를 국가기관 명칭에 공식적으로 도입하려는 모든 시도를 거부한다. 하나, 향후 모든 법령과 조례는 헌법과 양성평등 기본법에 합치되도록 양성평등 개념으로 재개정하길 요청한다. 만약 정부가 이러한 국민적 요구를 무시하고 성평등 가족부 개편을 강행한다면 우리는 강력한 반대운동과 국민적 저항으로 끝까지 싸워나갈 것을 엄중히 경고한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성평등 가족부 반대 대책위원회 외 시민단체 일동. 감사합니다.
예, 저희들은 어, 전국의 칠백여 개 단체가 뭉쳐서 성평등 가족부 반대 대책위원회를 만들었고요. 앞으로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낼 예정입니다. 어, 다음 주 토요일 칠월 십이일 오후 두 시에 숭례문 앞에서 어, 대규모 집회를 할 것이고, 또 정부에서는 어, 저희들의 소리를 들으셔서 성, 성평등 가족부 추진을 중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